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배우자의 외도가 발생을 했을 때 무엇을 하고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습니다. 외도가 발생이 돼서 그럴 때 도대체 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까지 소중하게 잘 관리해 왔던 가정과 자녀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외도가 딱 발견돼서 너무 고통스럽고 혼란스럽고 힘들어지면 그동안 외도를 알기 전에까지 진짜 소중하게 잘 나름대로 관리해오고 나름대로 신경 쓰면서 열심히 잘 살아왔던 이 가정과 자녀들이 지금 파괴돼가는 그런 상황에 놓여졌는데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고통과 억울함을 어떻게든 하소연하던 해소를 하던 그렇게 하면서 자신만의 편안함을 위해서 배우자나 또는 외도를 한 배우자나 또는 상간자와 정말 치열하게 싸웁니다. 외도를 한 사람도 그렇고 또 외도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도 그렇고 정말 부부가 치열하게 싸우고 상간자와도 치열하게 싸웁니다. 그런데 자녀와 가정이 무너져가고 있다는 것을 누구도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게 되는데 과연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몸과 마음과 성이 무너지게 되고 또 소중했던 인간관계인 자녀와 배우자와 가족과 친구와 지인들, 이 인간관계가 파괴가 되고 무너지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돈이라든가 재산, 그리고 명예와 지위, 인기와 유명세에 관련된 이런 소유되어 있는 이런 가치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괴를 합니다. 싸우느라고 소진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들, 이제 내가 무너지고 나니까 억울해가지고 다른 사람의 인생도 파괴를 해야 내 직성이 풀리는, 그래서 타인들의 인생, 자기를 먼저 무너뜨리고 파괴하고 난 다음에 타인들의 인생도 파괴하는 노력을 정말 죽을 듯이 합니다. 죽을 듯이. 물론 이렇게 죽을 듯이 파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모든 게 다 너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상대를 탓하면서 나는 이럴 수밖에 없었어 라고 하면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정당화합니다.
자, 배우자나 그 다음에 상간자의 문제보다 사실은 가장 우선적으로 자기 자신의 매우 심각한 상태라는 걸 전혀 모르는 거예요. 내가 매우 심각해져 있는 상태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늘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 즉 자신의 몸과 마음과 성, 그리고 자신이 그동안 소중하게 잘 관리해왔던 인간관계인 모든 사람들, 자녀를 포함한 인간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동안 나름대로 열심히 살면서 소유하게 됐던 돈과 재산에 대해서, 지위와 명예에 대해서, 그리고 유명과 인기에 관련된 이런 소유하고 있는 이런 가치를 그렇게 파괴해가면서 도대체 얻고자 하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결국은 아무리 싸워서 이기든 지든 간에 싸워서 이겼다라고 하더라도 결국 남는 건 뭐냐? 파괴된 자신뿐이에요. 그냥요. 자기 자신. 결국은 자신 스스로가 매우 심각한 마음의 문제가 발생을 해서 자신의 인생을 파괴해야만 편안하게 살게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아무도 그 생각을, 타인을 탓하느라고 아무도 그 생각, 자기가 지금 자기 스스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걸 아무도 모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자신의 인생이 그렇게 무너지고 파괴되고 난 것이 억울해가지고, 억울해요. 이제 내가 무너지고 나니까 너 때문에 하면서 이제 타인의 인생도 파괴하는 인생 파괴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만 무너지면 안 되지, 너도 무너져야지 라고 하면서, 물론 그렇게 타인의 인생도 파괴하면서 신나고 재밌게 살아갑니다. 마치 외도한 사람 또는 상간자보다 훨씬 더 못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게 자기 자신도 모르게. 결국은 자기 자신 스스로가 자신에게 매우 심각한 마음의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거를 방치하거나 또는 악화시킨 결과가 결국은 파괴뿐이에요. 그냥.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에게 발생한 심각한 문제는 신경도 안 씁니다. 신경도 안 써요. 그리고 모든 문제에 대해서 자기한테 엄청난 심각한 문제가 발생됐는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상대를 탓하고 원망을 하고 또 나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또 이렇게 자책을 하거나 또는 어딘가에 의존하고 집착을 하면서 살고 있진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고 여러분들 주변에 외도로 인해서 또는 외도를 한 사람이 됐던 상간자가 됐던 도대체 본인들은 지금 무엇을 하면서 살고 있는지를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게 사는 결과는 정말로 참혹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걸 다 잃게 되는 거, 모든 게 다 파괴되는, 자녀들뿐만 아니라 자녀들 인생까지도 모두 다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 자체가 나를 돌아보지 않고 타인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타인에게 어떻게 하려고 들고 이렇게 되면서 결국은 자신 스스로가 무너져가는 건 아닌지. 결국은 뭐냐, 외도가 발생을 했다라고 했을 때 그냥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나 자신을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않고 회복할 생각을 일도 안 하면서 어떻게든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게 결국은 자신과 타인의 인생을, 이때 자녀들의 인생까지 다 포함이 되는 게 그런 인생을 파괴하는 너무도 참혹한 결과가 초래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상기하고, 아, 정신 차려야 되겠다 라는 걸 한 번쯤은 생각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